참 들었던 의문 중에 하나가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라고 말하니까 그러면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장면이었습니다. 왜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고 말했는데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단 말입니까? 라고 질문했습니까? 지금과는 부자라는 개념이 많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재벌 그래가지고 부자 이런 개념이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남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졸부들 이런 경향이 우리한테 강해 있어서 지금의 사회에서는 부자라는 단어가 그렇게 긍정적인 단어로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나 구약 시대에는 구약 백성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관 속에 달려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부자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지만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더불어서 가난한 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가난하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저주받아서 재물을 모으지 못하고 가난하게 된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도 보면 아브라함 그리고 또 그 아들 이삭 또 그 아들 야곱은 다 부자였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은 다 부자였죠. 야곱은 형 에서의 손을 피해서 자기의 삼촌인 라반의 집으로 피할 때 아무것도 갖지 못하고 옷만 가지고 어머니가 준 기름만 가지고 그 길을 떠났습니다. 어머니가 준 기름도 그 길을 떠나가다가 베델에서 꿈을 꾸고 하나님의 만난 이후에 거기에 기둥을 세우고 여기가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 기름도 다 부어버렸죠. 그러면서 야곱이 서원한 것이 있죠. 나 부자 돼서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면 하나님 내 소원 갚겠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정말 많은 가축대가 야곱의 것이 되게 하시고 다시 그 땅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보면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념으로 보면은 부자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인데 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은 그러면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단 말입니까? 설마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가난한 사람들이 하나님에 들어갈 수 있단 말입니까? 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사실 여기서 오늘 우리들의 의문점이 있습니다. 성경은 무조건 부자를 싫어하는 것이냐? 구약에서는 보면 부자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으로 묘사된 것이 많은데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말씀에서도 그렇고 또 사도 바울의 말에서도 그렇고 물질에 대해서 상당히 경계하는 말씀들을 많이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렇고 예수님의 비유 중에서도 천국에 간 거지 나사로의 비유를 보면 거지인 나사로는 천국에 갔지만 그 집에 그 거지 나사로가 앉아있던 집의 주인은 지옥에 가서 고통을 받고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에서는 오히려 변질되어서 오히려 변화되어 또 역전되어서 부자들이 결국은 예수님께서 꺼려하는 사람들이요, 부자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저주받은 사람들이 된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반면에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모시는 사람들 중에서도 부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한 사람을 대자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후에 자기의 무덤을 내어주시고 예수님의 시체를 인수인계받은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공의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로서 자기의 무덤을 미리 준비했고 그 무덤을 예수님께 양도할 정도로 많은 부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재물이 많은 사람, 즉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재물이 있는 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하신 말씀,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까요? 오늘 이 청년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이 청년은 영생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청년이었습니다. 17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길에서 나가실새 갑자기 한 사람이 달려와서 예수님 앞에 꿇어앉으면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 사람에게는 지금 가장 급박한 문제가 다른 어떤 문제가 아니라 영생의 문제였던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영적인 것에 대해서 또 자기의 사후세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먹고 살기에 바쁘면 그런데 신경 쓸 여유가 점점 없어지죠. 지금 내 하루하루 사는 것이 바쁜데 내 죽은 다음의 일이 무엇이 중요하냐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뒤에 보면 재물이 많아서 자기 사는 것에서는 부족함이 없는 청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재물에 더 이상 매달리지 않아도 됐고 자기 사는 문제 때문에 더 이상 힘쓰지 않아도 되는 청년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재물의 문제가 해결되고 나니까 이제 그 다음의 문제, 자기 사후의 문제, 영적인 삶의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그 영생, 나의 사후의 문제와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이 영적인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며 이것이 그의 제1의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이 모습은 아주 바람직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질이나 세상이나 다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청년의 모습은 대단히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그 앞에 달려와서 꿇어앉아서 묻습니다. 내 병을 고쳐주십시오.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도 아니고 영생의 문제에 대해서 질문하며 내가 어떻게 해야지만, 무엇을 하야지만 영생을 얻으리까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선한 선생님이라고 말했을 때 그는 이 선하다라는 호칭 자체가 하나님 외에는 붙일 수 없는 호칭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거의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로 인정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청년은 지금 영적인 질문에 대해서 매우 답답한 갈급함을 가지고 나와 주님께 묻고 있는 겁니다. 영생은 어떻게 해야, 무엇을 해야 내가 받을 수 있습니까? 두 번째로 살펴본 것은 이 청년은 영생을 행위로 얻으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17절의 말씀에 보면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사실 영생에 관한 관심을 가진 것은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는 영생을 잘못된 방법으로 얻고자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자기가 행할 수 있는 것으로 자기의 행위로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하면 영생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냥 쉽게 말하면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여러분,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청년은 자신의 행위로 무언가를 이루고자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청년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시죠. 19절의 말씀에 보면 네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10계명 중에 5계명부터의 10계명까지 이웃에 관한 계명을 말씀하시면서 이 계명들을 지켜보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재밌는 것은 1계명부터 4계명은 빠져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인간에 관한 계명은 인간이 온전히 지킬 수 없는 계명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넣지는 않고 인간과 인간의 계명에 관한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며 내가 계명을 안 하니 계명을 지켜봐라. 그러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계명을 지켜야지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건 아니겠죠. 예수님은 지금 이 계명들이라도 온전히 지킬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것이다라고 보는 게 타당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20절에 그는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아마 그는 부자인 집에서 그리고 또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집안에서 자라났던 것 같습니다. 아마 바리새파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재물이 많았고 율법에 대해선 철저하게 지켰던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지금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 율법적인 것으로 구원을 얻는다면 난 그 율법적인 것들은 다 지켰습니다. 그것도 어렸을 때부터 다 지키고 살았습니다. 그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결국 그의 말은 거짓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계명들을 온전히 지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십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가 없지요. 거짓 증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속여 빼앗지 말라. 겉으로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내면에 있는 것들까지 다 들어간다면 그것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청년은 나는 그것 다 지키고 살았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것들은 내가 다 지키던 것들입니다. 라고 대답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한 가지 카운터를 날려버리십니다. 뭘 날리십니까? 네가 행위를 구원으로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면 마지막 하나, 네 재물을 팔아버려라. 그리고 네 재물을 팔아버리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있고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결국 이게 뭡니까? 네가 그렇게 얻고 싶어하는 영생, 그리고 그렇게 얻고 싶어하는 구원을 행위로 얻고자 한다면 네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와서 나를 따르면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 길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행위를 가지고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너 이것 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고 계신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가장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믿음을 가져서도 차마 버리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청년에게서는 이 청년의 가장 약한 부분인 재물의 문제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내가 그러면 행위로 구원을 얻고자 하는데 너 입으로 계명들은 다 지켰다고 말하니까 그러면 재물을 한번 포기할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 청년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행위로 구원을 얻고자 했던 이 청년은 가장 마지막 관문, 행위의 관문, 재물을 팔고 나누어주는 관문을 넘지 못하고 그냥 도로 자신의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행위로 구원을 얻고자, 무엇을 하여 구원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은 결국 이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무엇을 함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받는 것이 구원입니다. 우리가 얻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취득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은혜로 거저 주시는 것이 구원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자기가 재물을 모으듯이 무엇을 하면 구원을 얻을 줄로 착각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청년을 만약 재물을 버리라고 했으면 그 재물을 다 버리고 나서 따랐으면 정말 구원을 얻었을까요? 그리고 그 청년은 정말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빌털터리가 되었을까요? 29절부터 30절을 한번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버렸어도 하나님께서 돌려주시는 역사가 있을 것이지만 물론 믿음으로 인한 고난은 같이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버린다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받으시고 완전히 거지로 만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청년은 그 행위의 문턱 앞에서 무너지고 말죠. 이 청년과 정반대되는 사람은 우리는 성경에서 알고 있습니다. 누굽니까? 성경을 가장 많이 쓴 사람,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도 가장 좋은 집안에서 태어났고 가장 좋은 환경에서 교육을 받았고 가장 좋은 지위에 올랐던 사람입니다. 쉽게 오늘날로 얘기하자면 부잣집에서 태어나서 서울대나 카이스트 같은 데 나와가지고 가장 좋은 5급직 공무원 아니면 가장 좋은 자리에 있었던 사람, 가장 좋은 관료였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한테서 공문을 받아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다메섹으로 내려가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인생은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복음을 위해서 사는 복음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버리며 오직 주의 은혜를 전파하며 복음을 위해 복음의 소망을 두고 살아갔습니다. 그는 더 큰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사역에 함께 하시며 그를 도우시며 그를 부족하지 않게 만드셨습니다. 그가 버렸지만 하나님은 또한 그에게 채워주셨습니다. 바로 이 믿음의 길을 따라가지 못하고 이 부자 청년은 영생에 대한 관심은 있었지만 무엇을 하고자 내가 구원을 얻고자 했고 그 행위에 있어서는 걸려서 넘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바로 그 부자 청년의 모습을 보고 세 번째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제자들에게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라고 대답하십니다. 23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왜 놀랄까요? 아까 말한 것과 똑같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 구원받기 어렵다고 하니까 놀란 겁니다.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낙타는 우리가 잘 아는 낙타고 바늘귀가 뭔지 아세요? 네, 바늘의 구멍으로 낙타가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것을 그 당시에 있던 성벽 문 중에 바늘귀라는 문이 있는데 아주 좁은 문이어서 낙타가 겨우겨우 들어가던가 끼든가 하던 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것이든 아니면 진짜 바늘귀이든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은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역시 제자들과 같이 한 가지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럼 부자는 다 구원 못 받습니까? 부자는 다 나쁜 것입니까? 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부자들을 말할 때, 재물을 가진 자를 말할 때 재물을 가진 자가 다 나쁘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가 어디 있느냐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재물이 없이 살 수도 없고 재물을 다 버리고 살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자면 재물이 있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이렇게 들어가기 어렵다면 자기 집이라도 갖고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라고 곡해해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재물이 있는 자는 재물을 자기의 최우선주의로 삼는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재물을 위해서는 모든 것을 다 버릴 수 있는 자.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가 돼야 되는데, 주님의 은혜가 먼저가 돼야 되는데, 주님의 은혜가 먼저가 아니라 물질이 먼저 되는 자들에 대해서 경계하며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재물을 가진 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라고 얘기한다면 구약의 신앙의 위인들도 다 들어가기가 어려웠겠죠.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재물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포기하는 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재물 때문에 주일날 주일 성수도 하지 못하고, 재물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지도 못하는 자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또 어디에서 알 수 있냐면 29절 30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린 자는, 그 다음에는 그러면 이 땅에선 가난하게 살지만 천국에서는 부자가 될 것이다. 이 정도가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30절에 현세에 있어, 현세는 뭘 얘기합니까? 지금 이 땅, 내가 사는 세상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현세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포기한 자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생각하는 자들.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뒤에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걸 봐서 그 앞에 현세에 있어서 받는 것은 현세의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재물이 있는 자는 재물 때문에 모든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까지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무언가를 가지고 하려는 사람들, 자신의 재물을 놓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겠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할 수 있겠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매우 놀라서 말하죠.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안 되지만 누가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으로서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혜의 길을 열어주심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자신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우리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돌아가시게 하심으로, 그리고 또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죄의 권세를 깨뜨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은혜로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재물로도 아니고 행위로도 아니고 오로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게 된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재물로도 얻을 수 없고 사람의 행함으로도 얻을 수 없지만 오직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이것을 가능하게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우리 다 버렸습니다. 예수님만 쫓았습니다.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너희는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또 내세에서도 영생을 얻을 자들이다. 그런데 우리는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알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선순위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먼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근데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이것이 되기가 힘들다라는 겁니다. 시험 때만 되면 교회를 안 오는 학생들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주일날 예배를 포기하고 돈을 벌러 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때로는 주일에도 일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익 때문에 주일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은 너희들의 우선순위가 어디 있는지를 알아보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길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무언가를 하려고 해서 들어갈 수 없습니다. 무엇밖에 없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는 그 믿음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에서 구원을 얻으려거나 찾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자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들이라면 우리는 세상의 것이 먼저가 아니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먼저가 돼야 합니다. 내 명예와 내 뜻과 내 욕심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한 삶에 하나님께서 더해주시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부자 청년은 행위로 구원을 얻고자 하다가 마지막 행위의 관문인 물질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물질의 우선순위가 그가 하나님의 나라에 못 가도록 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이 청년과 같지 않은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로 구원받았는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은 오직 믿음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확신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을 하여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백성들임을 기억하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면서 살아가는 귀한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그래서 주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을 더하시는 놀라운 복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복되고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